오늘의 핫한 시사 이슈에서 한 주간 중앙정치 이면까지 알아보는 톡 쏘는 정치 이야기. 매주 수요일 다양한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네, 내란 우두머리 방조 등의 혐의로 기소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일 심에서 징역 이십삼 년형을 선고받고 아, 그 자리에서 바로 법정 구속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이천이십육 년 신년 기자회견을 갖고 주요 국정 현안에 대한 견해를 밝혔는데요. 자, 오늘 톡 쏘는 정치 이야기 코너에서는 이 이슈 중심으로 한 주간의 우리 정치 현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김성수 시사평론가 연결돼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네. 자, 오늘 굵직한 이슈가 크게 두 건 정도가 있었는데요. 먼저 내란 우두머리 방조 등의 혐의로 기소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 일 심 재판에서 징역 이십삼 년형을 선고받고 바로 법정 구속됐네요.
예, 그렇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삼 부 어, 이진관 재판장의 재판부에서는요, 어, 내란 우두머리 방조 및 내란 중요 임무 종사 그리고 위증 등의 혐의로 기소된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해서 선고 공판을 열었습니다. 어, 특검이 구형을 하는 건 십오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전에 그 백대현 판사도, 어, 구형량보다 적은 그 판결들을, 어, 윤, 윤석열 등에게 내린 그런 상황들 때문에 국민들은, 어, 이번에 과연 내란이라는 성격 규정이 이루어질 것인지서부터 굉장히 불안한 마음으로 저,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네.
어, 재판부는 이날 공소사실 대부분을 유죄로 인정하면서 최초로, 어, 이번 그 계엄이 내란임을, 내란임을 아주 분명하게 선언을 했습니다. 어, 특검은 이 한 전 총리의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허위 공문서 작성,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공용서류 은닉 손상, 또 위증 혐의 등에 대해서 유죄를 선고를 했는데요. 다만 허위 작성 공문서 행사 혐의에 대해서는 효용 방식의 사용이 증명되지 않았다라고 무죄를 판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시간 정도 되는, 어, 시간을 할애를 해서 아주 꼼꼼하게 또 아주 성실하게, 어, 이 그 판결문을 읽어 내려갔거든요.
네.
그래서, 어, 아마도 그 정말 제대로, 예, 그 불편 없이 방송을 볼 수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어, 이 설득력 있고 또, 어, 성실한 판결문을 직접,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상당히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한마디로 어, 민주주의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진 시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재판부는 그 판결 이후에서 어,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헌법상 보장되는 의회와 정당 제도를 부정하는 포고령을 발령을 했고, 또 군경을 동원해서 국회와 선거관리위원회를 점거하고 압수수색한 행위, 이게 헌법이 정한 내란이다. 어, 그래서 십이삼 계엄령은 명백한 내란 행위에 해당한다고 규정을 먼저 하고요. 어, 이 십이삼 내란은 위로부터의 내란이라는 점에서 그 심각성이 아래로부터의 내란에 비해 훨씬 크고, 그래서 친위 쿠데타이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국민이 선출한 권력, 권력자가 헌법과 법률을 경시하고 내란 행위를 함으로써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 대한 국민의 신념을 해쳤다고 지적을 하면서 이 십이삼 계엄이 여섯 시간 만에 빠르게 끝날 수 있었던 것은 맨몸으로 맞선 국민들, 그리고 소극적으로 참여한 일부 군인과 경찰 등에 의한 것이고 결코 내란 가담자에 의한 것이 아니라면서 어, 이 짧은 시간에 내란이 종료됐다는 점이 이 양형 사유로 참작될 수 없다는 것을 명, 그, 강조했어요. 이러면서 사실상 어, 법정안이 약간의 에, 에, 움직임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분들도 아마 어, 그 가슴이 뛰는 것을 느꼈을 거라고 봅니다. 양형과 관련해서요. 피고인이 만 칠십구 세로 고령이고 또 최근에 경도 인지장애라든가 우울증 등을 진단받았다고 얘기하면서도 범행의 심각성을 고려하면 엄벌이 불가피하다고 밝히면서 피고인이 또 달리 반성하고 있다거나 피해 회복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다고 볼 자료가 없다는 점을 명백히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이 부분 때문에 에, 구형량보다 더 올려치기를 해서 이십삼 년을 어, 선고를 한 것입니다.
네. 자, 통상 특검팀에서 구형을 하면 어, 밑에 뭐 윤석열 씨의 재판처럼 좀 이렇게 낮춰서 선고를 하는 게 좀 관례적이었는데 굉장히 또 많이 올려졌군요. 자, 어찌됐든 음, 예.
사실 그, 예, 예, 범, 이번에 그 내란 혐의에 대해서는요, 법이 정한 어떤 그 양형에 대한 어떤 참작 사유라든가 뭐 그런 그 어떤 양형, 양형으로 이 범죄에 대해서 뭐 감경을 할 만한 그런 사유가 명백하지 않으면 어, 그 중형을 선고하는 게 맞다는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원하는 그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네, 구형량보다는 팔 년 더 높은 이십삼 년형을 선고를 했고 바로 구속이 됐는데, 근데 재판부에서는 선고 후에 법정 구속 여부를 좀 결정하기 위한 별도의 신문 절차를 진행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구속을 면치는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애초에 그 선고 후에 이 법정 구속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신문 절차를 비공개하면서 뭐 그 이제 피고의 어떤 사생활이라든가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사유를 갖다가 언급을 했어요.
예.
그래서 혹시라도 어 구속이 안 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불안감이 좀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생활이 보호돼야 된다는 점을 갖다가 부정하진 않지만 이 내란에 대한 선고를 하고 난 다음에 구속 여부를 어 얘기할 때 그런 사유로 공개를 갖다가 하지 않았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그 판사로서 그 피고의 인권이라든가 또 어, 어떤 최종적인 어떤 그 피고인에 대한 배려를 다 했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혹시라도 어, 그 법정 구속을 안 하는 그런 결과를 낼 게 아닌가 이런, 그래서 또 한덕수 그 전 총리가 풀려나서 돈가스를 먹으러 가는 거 아닐까 이런 그 불안함들이 있었는데 에, 혐의를 다 인정하냐고 물었을 때 이 전 총리가 아니라고 대답을 했대요. 그러니까 어 바로 그 곧바로 구속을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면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전 총리가 내란으로 어, 이렇게 구속까지 그 자리에서 이루어진 것은 헌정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어, 구속에 앞서서 한 전 총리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냐고 물었더니 한 전 총리는 겸허하게 따르겠다라고 어, 답했다고 하네요.
네.
어, 이외에도 한 전 총리는 그 대통령 권한대행 시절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직무유기 혐의로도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이 해당 사건에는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나 정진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 김주현 전 민정, 민정수석도 함께 기소가 돼 있고 이 재, 재판이 다음 달 삼 일에 열릴 예정이어서 이십삼 년이라고 하는 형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어, 판단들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가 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오전 청와대 영빈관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주요 국정 현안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조목조목 좀 국민들에게, 어, 설명을 했습니다.
네. 어, 이 대통령께서 지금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백 일 만에 기자회견을 하면서 어, 신년 기자회견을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 어, 관심이 있었는데 어, 너무나 당연하게 <laughs> 당연하다는 듯이 어, 신년 기자회견을 만들면서 그러면서 어, 과연 어떤 음, 얘기들이 나올까 굉장히 이, 관심이 일었죠. 특히나 최근에 있었던 그 검찰개혁 법안에 대한 그 정부안에 대한 논란들 같은 그런 그 대답들도 과연 할 것인가 어, 주목이 됐는데 뭐 전문 모두 발언 전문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어, 어, 전체 기자회견까지 아주 꼼꼼하고 세세하게 국민들에게 에, 답변을 하는 그런 모범적인 태도를 보여줬습니다.
네.
특히 그 모두 발언에서 이제 대한민국의 시간입니다라는 제목으로 어, 이 연설이 있었는데 참 감동적인 연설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어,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어, 상당한 그런 위기 상황에 놓여 있고, 어, 그 위기 상황은 어, 어떤 면에서 우리가 함께 극복해야 될 그런 그 내용이며, 어, 더군다나 대한민국이 열강에 둘러싸인 작은 나라도 아니고 앞선 나라의 정답을 따라가는 후발주자도 아니라서 창조적이고 능동적으로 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지방주도의 성장, 그리고 기회와 과실을 고루 나누는 모두의 성장, 안전에 기반한 지속가능한 성장, 그리고 문화가 이끄는 매력적인 성장, 평화가 뒷받침하는 안정적 성장에 대해서 강조를 했는데요. 어, 굉장히 예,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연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뒤이어서 이제 질의들이 쭉 이어졌습니다. 참 어, 기자들의 질문도 어, 상당히 그 예리했고요. 그리고 그 대답들도 굉장히 구체적이었는데 우선 어, 주요 몇몇 그 내용만 말씀을 드리자면 어, 먼저 그 지금 그 환율이 그 오늘 아침에 천사백팔십 원을 넘었잖아요.
그러시죠. 예.
그래서 환율의 어떤 위험성에 대해서 특단의 대책에 대해서 논의를 한 바가 있는지를 물었는데 대통령께서는 지금 어 뭐 이걸 뭐 퇴직연금을 이용해서 뭘 줄인다든가 뭐 그 어떤 그 파격적인 조치를 통해서 환율을 조정한다는 그런 방법이 없다. 이거는 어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고 어 지금 엔 환율에 연동되는 측면들이 있어가지고 어 우리가 지금 피해를 좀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우리 경제는 잘 견디고 있고 그리고 전문가들에 의하면 한두 달 사이에 에, 이 환율에 대한 안정세가 두드러질 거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특히 세제를 이용해가지고 부동산 가격을 또 누를 것이냐, 집값 안정되지 않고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세제는 최후의 수단이다. 그래서 어, 다양한 그런 저, 그 정부의 그 대책들이 진행이 된 다음에 그래도 어, 부동산이 잡히지 않는다면 마지막으로 고민해 볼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세제로 잡을 생각은 없다는 걸 명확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뜨거운 관심을 보였던 것이 아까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 그 검찰개혁안에 대한 얘기였어요. 그런데 이 검찰개혁안에 보안 수사 등등의 논의는 된 적이 없고 추후 논의 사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마치 그런 사항이 논의가 된 것처럼 잘못 알려주고 있는 측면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잘못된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어, 솔직하고 허심탄회하게 그 대통령이 자신의 생각을 털어놨습니다. 어, 이 생각들을 보면 어, 이번 검찰 개혁은 어떤 한 그 계파나 그런 입장대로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국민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진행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특히 본인이 검찰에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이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피해를 입었다는 것을 회복시키려고, 나의 피해를 회복하려고 어떤 선택을 하게 되면 안 된다. 국민들은 어, 지금 이 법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특히 예, 검찰이라고 하는 제도에 대한 어, 그런 효용성, 그리고 어, 수사권에 대한 어떤 문제, 이런 문제를 어, 잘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그 조국혁신당 등이 주도하고 있는 아주 검찰을 뿌리 뽑으려고 하는 그런 어, 모습으로는 어, 검찰개혁안이 정리될 것 같지는 않아가지고요. 어, 이 내용은 어, 추후에 좀 더 자세히 또 살펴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네.
통일교 신천지 등등의 특검 통과를 앞두고 특히 그 정치에 이렇게 종교가 관여하게 되는 사안에 대해서도 어, 질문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나 아주 강한 어조로 어, 이런 그 종교가 정치 현, 현실에 그대로 개입하는 일들은 뿌리 뽑아야 된다는 것을 어, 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좀 더 의지를 가지고 이런 문제들이 특검을 통해서 특히나 특검 이외의 그런 어떤 다양한 그런 방법을 통해서 어, 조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게 하는 그런 어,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네. 자, 기자들의 질문도 상당히 좀 수준이 있었고 또 그에 따른 답변도 국민들이 좀 알기 쉽게 예, 조목조목 좀 설명을 잘 해나갔는데요. 자, 그런가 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십구 일이었습니다. 정청래 당대표, 한병도 신임 원내대표를 비롯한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를 청와대로 이제 초청을 해서 만찬을 가졌는데 만찬 끝난 이후에 당 지도부의 태도에 약간 미묘한 변화가 감지된다는데 이건 뭐 어떤 의미입니까?
예, 실제로 이 자리에서 어, 이 대통령이 이, 정청래 지도부 앞에서 의미심장한 농담을 던졌어요. 혹시 반명이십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단 말이죠.
<laughs> 네.
어, 이에 대해서 어, 지금 언론도 그렇고 또 정청래 대표 본인도 그렇고 이례적으로 이제 그 내용을 그 에스엔에스 등에 올리면서 어, 마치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어, 반명, 친명이 어딨냐, 우리는 하나가 돼야 된다는 걸 강조했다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 반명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 속에 여러 가지 의미들이 내포해 있지 않느냐라고 전문가들은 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에서는 사실 내부 싸움으로 어, 비춰지는 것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기사에 대한 해설이나 이런 대변인들을 통해서 나온 얘기는 어, 이게 이제 농담이었고, 그리고 어, 하나된 화합을 갖다 강조하는 그런 만찬이다, 이렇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 만찬을 중심으로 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태도가 확실하게 조금 변한 것을 느끼게 되거든요.
네.
어, 일단 이재명 대통령은 그 기자회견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잡아서 특히 이 검찰 개혁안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인 본인의 구상과 그리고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그런 논의의 어떤 방향과 과정을 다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정부 개혁안에다가 조금 더 힘을 실어줬다라는 분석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 사실 에, 같이 합의를 하고도 어 중간에서 어 이게 그 당정이 조율하고 있는 내용이다라는 것을 알리지 않았던 당 지도부에 대해서 애둘러서 그 비판의 입장들이 전달된 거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또 이외에도 어, 행정통합이라든가 또 이혜훈 청문회 등등을 놓고도 어, 지금 아주 주도적인 그런 행보들을 좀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자, 다, 그러니까 청와대가 주도해서 정부가 먼저 어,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입법부가 따라오게끔 하는 그런 형태의 선택들을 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예.
이 와중에 이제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도 어, 오늘 같은 경우 아주 이례적으로 어, 본인이 그 직접 기자회견을 같이 지켜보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고 어, 대통령의 뜻을 갖다가 그 조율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갖다가 보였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그 어, 청와대 주도의 어떤 정국 어, 움직임들이 앞으로 강화되는 것을 어, 예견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자, 그런가 하면 정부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이른바 부산 가덕도 신공항 피습 사건을 국가공인 일 호 테러로 지정을 해서 철저한 수사를 지금, 어, 할 계획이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 끔찍한 테러는 어, 여태껏 왜 테러로 지정이 되지 않았었을까 어, 의구심이 있을 정도로 어, 지금 초기에 초동 수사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미심쩍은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어, 지난 이십 일 김민석 국무총리 주재로 정부 서울청사에서 국가테러대책위원회가 개최가 됐거든요. 여기서 어, 이 대통령의 더불어민주당 대표 시절 가덕도 피습 사건의 테러 지정 여부가 어, 심의되었는데 결국 어, 의결이 되면서 어, 공식 지정이 됐고 그래서 전면 재수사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어, 지금에 와서도 보면 당일날 어, 이런 그 테러가 일어날 때까지 경찰과 또 그때 정보기관들은 과연 그 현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일을 했, 했던가. 그리고 어, 이 자가 그 뭐 이재명 대통령을 노리고 들어와서 칼을 쓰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전문적으로 보인 그런 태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초기에 경찰도 그렇고 어, 국정원도 그렇고 어, 이것은 테러가 아니다. 무슨, 무슨 마치 과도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리고 생명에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것을 병원에 가기도 전에 막 발표를 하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축소시킨 이유가 무엇인가? 심지어 부산 경찰은 어, 현장을 갖다 물청소까지 해가지고 현장을 훼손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문제 제기가 이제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요. 앞으로 그 상황에 따라서 책임질 사람들이 또 책임을 지는 그런 어, 결정이 내려진 것으로 보입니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끝으로 국민의힘이 오늘이죠. 긴급 의원총회를 열고요. 어, 단식 중인 장동혁 대표의 어, 단식을 좀 멈추게 할 수 있는 어, 하기 위한 출구 전략을 모색했다는데 뭐 어떤 뾰족한 방법이 나왔을까요?
뭐 뾰족한 방법이라기보다는 어, 일단 장동혁 대표가 어제부터 그 당 중진들에게 이제 출구 전략을 모색해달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다는 그런 어, 소문들이 막 돌았어요.
네. 네.
그러면서 어, 중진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죠. 그리고 이준석 어, 개혁신당 대표 등이 이제 방문을 하면서 장동혁에게 좀 힘을 실어주는 모습들이 보였고요. 그리고 어, 한동훈 대표 등등도 어, 방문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논쟁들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것은 결국 이제 그 이 단식 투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어, 실익이 적다라고 하는 게 이미 확인이 됐고, 또 명분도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에, 그 명분에 따른 출구 전략이 모색이 전혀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어, 단식만 길어지고 있는 것이 오히려 정국의 주도권을 놓치고 있다라고 하는 판단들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네.
어, 오늘 의총을 통해서 어, 아마도 어, 이 그, 어, 단식을 그 중단할 수 있는 그런 명분들이 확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 이런 과정에서 어, 여당과 그 야당이 한꺼번에 모이는 그런 어, 오찬 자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흘러가 버렸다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어, 당의 야당으로서는 가장 많은 의석을 갖고 있는 국민의힘이 이 정국의 변화에 대해서 아무런 그런 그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했고, 결국 신천지 특검까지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려갔잖아요. 어, 이게 바로 정치력의 부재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었을까, 이런 뼈아픈 반성들이 지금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앞으로 어, 국회가 정말 제대로 가동되는 그런 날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